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팔월 이십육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오 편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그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판단이 온 땅에 있도다. 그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이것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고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에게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묵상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의 인도를 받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백오 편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언약을 맺고 영원히 기억하시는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시편 백오 편은 역대상 십육 장에 나오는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에 옮길 때 부른 찬송시입니다. 다윗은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분을 높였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 감사하라 라고 시작합니다. 무엇보다 먼저 해야 할 것은 감사라고 선언합니다. 시인은 감사로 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감사는 조건적 감사가 아니라 선언적 감사입니다. 나를 위해 무언가를 해주신 것에 대한 감사가 아니라 먼저 감사하라 라고 선언합니다. 시인의 감사는 우리의 감사와 다른 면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감사의 거리를 찾고 감사할 때 조건이 붙기 마련입니다. 무엇을 감사할까 고민하며 감사할 만한 일인가 아닌가를 고민하게 됩니다. 그러나 시인은 먼저 선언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여호와께 드리는 감사는 우리의 필요에 따라가 아닙니다. 하나님이기에 감사해야 합니다. 이유와 조건이 넘치는 세상을 살아갑니다. 타당성의 논리가 가득한 세상입니다. 그러나 오직 한 분 하나님은 무엇을 해주셨기에 감사가 아닌 하나님이시기에 감사해야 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는 방법은 그가 하는 일을 알리며 하나님의 거룩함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들과 놀라움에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택한 백성인 너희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일하심을 기억하라 합니다. 그들의 삶에 드러난 하나님의 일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잊지 않을 때, 기억할 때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 놀라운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되심이 감사할 일입니다. 오늘 어떤 것이 감사할 것인가 찾고 고민하는 것이 우리의 감사의 모습이지만 시인의 고백처럼 감사하라 라고 선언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앞에 머무는 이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고 점검하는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지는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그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신 분입니다. 시인은 너희에게 하나님의 기적과 이적과 판단을 기억하라 명령하며 하나님은 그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는 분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맹세하신 것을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입니다. 언약하신 분은 하나님입니다. 사람의 약속은 잊혀지기도 하고 깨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 약속은 영원히 기억되며 하나님께서 기억하십니다. 옛적 아브라함과 맺은 이삭과 맺은 야곱과 맺은 언약을 신실히 기억하는 하나님입니다. 시인은 천대에 걸쳐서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심을 노래하며 신실하신 하나님을 우리도 기억하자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우리 기억과 노력이 아니라 그분 스스로의 성품입니다. 시인은 영원히 영원한 언약으로 하나님을 노래하며 하나님을 찬양함과 동시에 하나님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 약속은 가나안 땅을 주시며 소유가 되게 할 것이며 이 시를 듣는 사람들은 지금 가나안 땅에 서 있게 마련입니다. 자신들의 터전이 하나님이 주신 땅임을 다시 상기시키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를 재확인시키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시인은 동일하게 묻고 도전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을 기억하고 있는 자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약속의 그 땅에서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의 하나님은 여전히 영원히 그 약속을 신실히 지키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는 하루 되십시오. 그분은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며 신실히 지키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서 있는 이곳은 하나님이 보내신 곳임을 기억하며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찬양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필요에 따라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심에 감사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내 필요에 따라 약속을 기억하기도 잊기도 하였지만 신실한 하나님께서 내게 약속하시고 나를 백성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생의 한계로 불평과 불편이 가득한 하루를 살지만 하나님이 보내신 곳임을 기억하며 찬양하고 감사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